안녕하세요, 무타킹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데리고 온 거예요? 이거 어디야 여기?
지금 약간 비료 냄새를 느꼈거든요.
전원일기 브금 깔아주세요.
여기 전원일기 촬영장 같은 동네에 데리고 왔어요.
몰랐는데 거의 뭐 방콕의 끝에 가까운.
아, 방콕은 방콕인 거예요?
방콕인데요.
아, 방콕이에요?
네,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면 이제 시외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한 세 발짝만 더 가면 이제 방콕이 아닌 거죠? 아, 그런 느낌. 아, 멀리 왔어. 선생님 오늘 마지막이에요.
네.
선생님이 한국 돌아가시지만 않으면 저는 한 20편 더 찍고 싶은데.
<laughs>
<laughs> 너무 티가 났나요?
한국으로 오셔서 가지고 한번.
한국 가가지고 한번 저희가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볼까요?
네. 네. 저 간다고 여행 시켜주신 거예요 오늘?
아,
어디까지 가봤니?
아, 방콕 어디까지 가봤니? 이제 한국 가셔가지고 나 신사까지 가봤다. 아, 신사까지 가봤다. 이런 느낌. 네. 오늘 아무튼 한번 신사에 와봤는데 신사는 어떤 곳인지 저희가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네, 이렇게 안에 들어왔는데 오, 생각보다 규모가 엄청 커요.
네.
저기 선생님 밖에 보셨어요? 우물 같은 것도 있어요.
그거 못 봤는데요?
밥 주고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야외 테이블이랑 지금 실내랑 규모가 저기 당구장은 아니고 포켓볼 다이가 한 대 있는 거지.
다이.
네.
다이 대.
그렇죠, 그렇죠. 당구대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또 뭐 막 이렇게 사진 같은 게 많이 붙여놨어요. 와, 한국 국기들도 있고 저기 저 김정은 국방 <clears throat> 선생님도 있고 저기 보니까 이종범 선수도 계시고.
네. 라이언도 있고. 네.
이게 한국이랑 약간 또 이렇게 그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 막 이렇게 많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넣어놨네요. 근데 이렇게 큰데 손님들이 이렇게 있을까?
어떠세요, 현 씨?
평일에는 보통 40팀 정도 온다고 하고요. 주말에는 80팀까지 온다고 합니다.
오, 80팀?
많이 오네요.
많이 오네.
주말에 또 라이브 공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라이브 공연도 있대요?
네, 밴드가 있다고.
아니, 여기 저녁만 하는 거잖아요.
저녁만 하는 거예요?
5시에 오픈입니다.
5시 오픈?
네.
주말에는 점심 장사도 하신다고.
네.
아, 주말에는 하고. 저희가 되게 멀리 왔잖아요. 완전 지금 보시면은 막 저 길가랑 이런 데 되게 시골 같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집이 이 근처거든요. 여기 나름 요즘에 뜨는 부자 동네예요.
네.
아,
어?
그럼 본인이 나름 이제 쓰고 있는
나도 부자가 되고 싶어서 이 동네에 사는 그런.
아.
그러면 저희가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네.
네. 여기 뷔페잖아요.
네.
그죠? 네, 일단 그럼 한번 메뉴를 한번 받아보죠.
아, 뷔페 가지러 안 가요?
여기 이렇게 종이로 이거 하는 거죠?
네, 태국은 그 한국처럼 이렇게 준비된 그런 뷔페식 식당보다는 그 자리에서 주문하는 뷔페식 식당이 많아요.
네. 그게 뷔페예요?
예, 무한 주문할 수 있다. 그걸 이제 뷔페라고 많이 써요.
아.
네.
สวัสดีค่ะ ชื่อมิ้นนะคะ เป็นผู้ จัดการร้านอาหาร Sinsa Korean BBQ นะคะ เดี๋ยว
아, 아,
ค่ะ
ก็ก่อนอื่นมิ้นขออนุญาตแนะนำเมนูนะคะ ตอนนี้เราจะมีแบ่งเป็น2บุฟเฟ่ต์ค่ะ จะเป็น หมูแล้วก็เป็นเนื้อ ถ้าเกิดว่าสั่งเป็นชุดหมูเนี่ยก็จะสั่งหมูได้หมดเลย แล้วก็ด้านล่างได้ทั้งหมดนี้เลยค่ะ แล้วก็ ถ้าเป็นเนื้อเนี่ยก็คือได้ทั้งหมดนี้เลย ยกเว้นเครื่องดื่มจะไม่รวม เวลาสั่ง อาหารนะคะ จะมีใบเมนูแบบนี้ให้ลูกค้า ลูกค้า สามารถเลือกติ๊กได้ตามที่ลูกค้าต้องการจะสั่ง ใช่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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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399 นี่คือแบบรวมโซจูด้วยใช่ไหมครับสี่ขวดก็ได้ไม่จำกัด อ๋อไม่รวมไม่รวมโอเค โอเค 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 아, 이 가격에 소주까지 다 그냥 무한 리필로 주면 나 맨날 올 텐데.
ไม่รวม ยกเว้น ทุกอย่างยกเว้นเครื่องดื่มค่ะ
그런 사람이 있어서 엉망.
어. <laughs>
저희가 여기가 무슨 고기가 그렇게 잘 나간다고 하잖아요.
여기가 차돌박이 일단 많이 찾고요. 소고기 중에서는 차돌박이 많이 찾고, 그다음에
차돌박이. 네.
어.
삼겹살, 돼지 중에서는 삼겹살이 또
네.
아.
대중적으로 잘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다
음.
그쵸, 대표적인 거니까.
비슷하게 많이 시킨다고는 하세요.
음.
그러면 제가 한번 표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삼겹살 하나, 그리고 차돌박이 하나, 그리고 뭐
차돌박이. 돼지비계?
돼지비계? 돼지비계는 뭐지?
돼지비계를 어떻게 해서 먹을까요?
비계만 튀겨주는 건가요?
비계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구워 먹어요?
아, 이거 한번 제가 도전.
먹어보면 알겠죠.
먹어보면, 시켜보면 알겠지?
네.
궁금하네요. 네.
저 핫도그 하나 먹어도 될까요?
핫도그요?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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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
네, 저도 먹고 싶어요.
그리고 또, 아, 제가 너무 제 생각만 했는데, 뭐 선생님 <laughs> 드시고
선생님이 한번.
선생님, 네.
싶은 거 있으면,
네.
어,
근데 솔직히 이거 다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공짜인데 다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러면 나 같은 애들 꼭 있어.
자연을 사랑합시다.
그럼
<laughs> 지구가 아픕니다.
<laughs>
계란탕.
네.
저는 계란탕하고 김치찌개 먹어보고 싶어요. 네, 선생님도 고르세요.
아, 맛있죠. 네.
이 정도만 먼저 먹어도 충분하지 않나요?
그 정도는 그냥 다 골라. <laughs> 이렇게 오, 푸짐한데요?
여기 치킨 비계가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요. 어떻게 먹는지.
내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비계 먹으라고 시키는 게 아니야.
먹는 게 아니야?
이거 여기다가 이거.
아,
아니 เป็นอาหารด้วยเหรอครับ ของกิน ด้วยเหรอ เอาไว้ทาใช่ไหมครับ
เป็นมันหมู ครับ ผมเอาไว้ทาบน
아,
เพื่อ ทำให้ เนื้อติด
봐봐 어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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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근데 공짜로 줘야 돼. 아, 공짜구나.
왜 이러는 걸까요?
몰랐으면 저것도 먹을 뻔했어요.
<laughs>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 태국 분들 중에서 이게 여기 이건 여기 비계 맛집인가 봐. 핫도그가 나왔는데 오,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전 이 정체를 알겠어요. 이거 풀땡땡에서 나온 그 핫도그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이, 일단 이거를 설마 여기서 직접 만드셨겠어요?
음.
잠깐만 한번 먹어볼게요.
네.
저희도 하나씩 드셔보시죠.
드셔보시죠.
아, 선생님 먼저 드시죠.
드셔보시죠. 알겠어요.
드셔보시죠.
아. 왜 설탕은 안 발라주셨지?
익숙한 그 맛인데 진짜 설탕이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게?
설탕을 발라요, 원래? 핫도그에?
원래 핫도그 위에 설탕.
아니, 먼저 설탕에 한번 굴리고 그리고 나서 케첩을 뿌려줘야 되는.
아, 그래요?
두 가지 맛.
아, 그래요?
네.
방콕에 오신 지 오래되셨군요.
우리 동네에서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약간 지역별로 차이는 있다고 하더라고요. 설탕만 찍어 먹는 데도 있고 케첩만 뿌려 먹는 데도 있고.
솔직히 여기 와서 이 가격 내고 이거 10개만 먹고도 똥 뽑는 거예요.
<laughs> 저 궁금한 게 또 있어요.
네.
고기 뷔페인데 야채는 안 줘요?
네.
채소는 안 줘요?
아, 그러게.
아,
쌈 야채가 없네요.
쌈장은 있는데 왜 채소는?
샐러드 바 있겠죠. 샐러드 바 어디 있어요?
มีในเมนูครับ
아,
아, 저희가 못 봤네.
아,
이거 제가 아까 그래서 다 시키라 그랬잖아요.
죄송해요. 하나씩 다 시킬 걸 그랬어요.
야채 다 있잖아요. 야채, 베지터블 세트,
야채라고 돼 있네요. Vegetable set.
네.
루암 설명.
채소.
마늘 다, 이렇게 다 이렇게 해야 되네.
별도로 고기만 한번
아, 그러면 한번
네.
먹어볼까요?
지금 소스가 4가지나 있어요.
고기는 또 쌈장에 찍어야죠.
네.
쌈장이 어느 걸까요?
그러게요.
이게 쌈장 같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아, 이렇게 나오네, 야채가. 오.
저는 식당 특제 소스에 고기 맛있다.
아이고. 돼지고기는 확실히 맛있어.
고기 맛있다.
태국의 돼지고기는 진짜 맛있어요.
맛있네요.
고기 잘 구우셨던데요?
식당 특제 소스는 좀 약간 달달한 맛.
이거 돼지고기는 매땡땡에서 사오시는 것 같은데.
맛있는데요?
หมูซื้อจากแมคโครป่ะครับ อ๋อที่ตลาดป่ะครับหรือว่ามี ซัพพลายเออร์ อ๋อ
อ่ะไม่ใช่ครับ เป็นสั่ง เป็นมีซัพพลายเออร์ครับ
전용 supplier 주셔서.
저 쌈 한번 쌈장에다 먹어볼게요.
응.
고맙습니다.
기름장은 그냥 우리가 아는 그 한국 참기름 맛인가요?
그쵸. 네.
네.
쌈장 한번 드셔보세요.
네.
뭔가 된장 맛 나는데 조금 또 달 느낌도 있고
오묘해요?
뭐가 쌈장이에요?
뭔가
이거래요. 저 털 뽑고 있었어요.
<laughs>
진짜 볶아 드시네요.
네, 제모자고.
역시.
이게 쌈장이에요?
네, 이게 쌈장이에요. 전 이건 줄 알았어요. 이게 특 식당 소스고.
그리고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다니면서 쌈장들을 많이 먹어봤는데 가장 아쉬운 건 그냥 쌈장 쓰면 되지 왜 거기다가 자꾸 뭐 이렇게 변형을 주실까요?
맛있어요?
그러면 돈 들어가, 노동 들어가, 시간 들어가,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전 그 부분 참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된장이 많이 들어간 그 맛을 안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다 좋아하시던데. 태국 분들 모시고 한국 식당 가가지고 한국 쌈장 이렇게 주시면 다들 좋아하시던데 왜 그럴까요?
음.
아니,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
어, 쌈장นี้ผสมอะไรบ้างคะ
뭐.
น้ำมันงากับ corn syrup
อ๋อ น้ำมันงา 참기름
남만가가 뭐야? 그 다음 뭐라고요?
시럽.
시럽 ใส่ซีรอปด้วยใช่ไหม
음.
น้ำเชื่อมใช่ ไหม
Corn syrup
อ๋อ corn syrup
Corn syrup corn syrup
지금 물엿
corn syrup이 뭐더라? 아,
그걸 왜? 굳이?
ซื้ อ
달게.
태국 분들이 좋아.
쌈장 มาแล้วก็เพิ่มใช่ไหมคะ
ใช่ครับเพราะเหมือนว่าซัมจังอะครับมันมีรสชาติเค็มถูกไหมครับผมแต่ส่วนใหญ่ลูกค้าคนไทยอะครับชอบที่เหมือนแบบมันรู้สึกว่าซัมจังมันเค็มเกินไปก็เลยเพิ่มความหวาน
그래서 다들 그렇게 단맛이 이렇게 나게끔 하는구나, 진짜.
네. 근데 물엿만 넣어서는 이렇게까지 묽진 않을 텐데요.
그쵸. 뭐 다른 걸 분명히 넣는데.
ใส่น้ำเปล่าด้วยไหม ไม่ใส่ใช่ไหมคะ
ไม่ค่ะ
어?
어, 이거 주세요.
그러면 쌈장 브랜드가 다른 건가?
근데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묵은 거면 사실 그러면 시럽을 좀 더 덜 넣으라고 권장.
네, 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단맛을 내고 싶으면 양파 갈아 넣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숙성이 되면 그 물엿만 넣어서 한 그 단맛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냥 양파 같은 거 갈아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장님 맞으세요?
네?
어떡하지 너? 어?
저요? 네. <laughs> 저 면 팝니다, 면.
อันคุณบอลปกติทำอาหารอะไรบ้างคะที่ร้านนี้นะ
อ่าก็จะเป็นพวกจับแชร์ซุปอย่าง
ซุปอ๋อ그럼 수프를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선생님 아까 계란탕 이거 시키신 거 아니에요?
네.
계란탕?
이거를 뭐 이거 미역 맞아요.
이게 계란탕 맞죠?
미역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작지?
네. 미역 맞고
미역을 막 이렇게 썰어놨네.
되게 얇다.
얇은 미역을 쓰셨나 봐요. 미역 맞고 계란 들어가 있어서
계란국?
미역 계란국.
새로운 메뉴.
아니, 이렇게도 끓여 먹기도 해요, 한국에서도.
아, 그래요?
이게 뭐라고요?
어, 그러니까 메뉴판에는 egg soup이라고 돼 있는데 계란탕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근데 저 알았어요.
네. 뭔데?
팀장님 말도 맞아요. 계란도 있는데 김도 있어요. 아니, 저기 미역하고 김이 지금 같이 있네요.
그렇다. 이거 김맛이 더 많이 나요.
어?
김국 맛인데?
김국 맛 나.
괜찮은데?
김국 맛.
김국 맛이에요.
응.
근데 나쁘진 않아요, 맛이.
저는 김국이란 걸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살면서.
김국이에요.
김국이에요? 맛있는데요, 근데?
네.
ที่เมนูเขียนว่ามันซุปไข่แต่เรารู้สึกว่าอันนี้เป็นซุปสาหร่ายมากกว่า
한식으로 계란이나 미역국을 끓이면 육수를 내서 하거든요. 혹시 육수를 내시나요?
อันนี้อะครับก็คือเป็นซุปกับปลาแห้งครับแล้วก็ใส่สาหร่าย
제 생각에는 이 달걀을 이렇게 하고 싶으면 지단식으로 부쳐가지고도 미역국을 끓이거든요, 한국에서.
지단이요?
네, 그 지단이요.
<laughs>
<laughs>
축구 선수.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먼저 김하고 다 넣고 끓여놓고 지단만 따로 부쳐놓은 다음에 나올 때 같이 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อ๋อโอเคครับ
ซุปอะไรนะ
ใช่เพราะว่าซุปอร่อย
맛있어.
그럼 운명의 김치찌개.
아우, 김치찌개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
비주얼은 진짜 한국 김치찌개.
มีให้ ย่างต่อ
코를 잊어버렸네.
여긴 떡볶이는 아니에요.
아, 떡볶이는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기름져?
<laughs> 떡볶이는 아닌데 이거를
와, 이거는 새로운 충격.
근데 기름 졌는데 고기가 하나도
궁금해지는데?
맛이 안 나.
안 들어가.
맛이 안 나. 김치 맛도 안 나고.
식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기름진 거는? 근데 뷔페에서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바로바로 먹지 않으니까.
네. 오, 이상하다.
이거는 떡볶이 맛이 아니고 이제까지는 전부 다 떡볶이 맛이었거든요.
무슨 맛이에요, 근데?
적어도 달진 않은데. <laughs> 달진 않아.
아, 이거 무슨 맛인지 알았어요.
무슨 맛이야?
그 토마토 들어간 야채 습.
ขออธิบายวิธีทำกิมจิเจได้ไหมคะ
ได้ครับโคชูจังโชยุน้ำมันงาพริกป่น corn syrup
그렇게 그럼 맛있을 것 같은데.
อ๋ อ
<laughs> 지금 김치찌개도 마찬가지로 대용량 끓여놓고 서빙하시죠?
ใช่ครับ
그러면 지금 그것만 넣고 했는데도 되게 기름이 찌거든요. 먼저 등뼈를 삶았을 때 하루 냉장시켜서 기름을 싹 걷어내야 돼요.
음,
위에 냉장시키면 기름 전부 다 굳거든요. 그럼 그걸 싹 걷어내버리면 이렇게 기름지지 않거든요.
음, 아,
그리고 간 맞출 때 액젓으로 조금 해도 되거든요. 여기 항상 있는데 고추장으로만 간하고 간장으로 간을 하니까 좀 한국하고 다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한국에서는 김치찌개 그 양조간장 그런 간장 갖고 간을 하진 않거든요.
อ่า
ค่ะ
네.
저희가 여태까지 계속 이렇게 보면서 김치찌개가 제대로 된 김치찌개를 정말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네.
맞아요. 김치찌개를 되게 좋아하시는데도.
그러니까. 근데 다 김치찌개들이 분명 뭐 인터넷에서도 정확한 그 레시피가 있을 건데도 불구하고 매번 이런 식인 거가 태국 사람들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거를 이제 처음 전파하신 분이 고추장을 넣는다 해가지고
네, 저번에
그 유튜버가 문제야.
네.
그 유튜버가 문제야. 그 유튜버가.
왕자님 구해요.
왕자님이요?
왕자님이요?
숙주나물 대신 드셔봐 주실 왕자님.
아, 흑기사?
왕자님.
한국을 떠난 지 오래돼서 흑기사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아, 흑기사를 지금 왕자님이라고 하신 거예요? 아유, 제가 알겠습니다. 왕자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장 들어갔나요?
간장 맛.
네. 색깔이 일단 간장.
왜 쓰지?
간장 맛이 나고요. 좀 써요. 근데 숙주가 좀 잘 익었는데 근데 쓴맛이 나네요.
저는 왜 이렇게 쓰지?
끝이 씁쓸해.
약간 탄향 나지 않아요?
왕자님 사망.
지금 간장 넣고 볶음 맛이 나거든요. 데치지 않고.
ผัดไปเลย
그래서 지금 기름에다 볶아서 지금 이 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그러면 한국에서 숙주나물은 어떻게
살짝 끓는 물에다가 데쳐가지고 이제 물만 살짝 체에다 받쳐서 그거를 소금하고 참기름하고 각종 그 마늘, 깨소금 넣고 조물조물 묻혀가지고 먹죠.
볶지 않고.
안 볶죠.
แล้วก็เรามีคำแนะให้คำแนะนำทั้งหมดแล้วมันคุณบอลก็มีคำทำอาจารย์ไหมคะ
ใช่ครับ มีเรื่องแพนเค้กอะครับแพนเค้กเกาหลีเป็นเมนูที่คิดจะทำต่อไปอะครับผมแต่ด้วยความเป็นบุฟเฟ่ต์อะครับผมไม่สามารถทำสดต่อที่ได้อย่างเงี้ยมีวิธีทำยังไงบ้างครับ
มีคำทำไหมคะ
제 생각에는 파전보다 부침개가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파전은 바로 부쳐서 바로바로 나가야 맛있는데, 그리고 파전을 한 이 정도는 부쳐야 되잖아요. 근데 80 테이블 정도 오는데 뭐 한 10팀씩 파전 주문하면 다른 걸 못 하실 것 같아요. 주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는데요. 저 이제 뭐 부침개 같은 경우는 파 송송송 썰어 넣고 호박 여기 그 주키니 있잖아요. 그거 썰어 놓고 그렇게 해서 미리 부쳐놔도 되거든요. 그거는.
죄송한데 파전과 부침개의 차이가 뭔가요?
파전은 파가 주인공이고요.
네.
부침개는
여러 야채가.
태국은 큰 거 안 좋아하잖아요. 파전은 보통 한 장이 이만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뷔페 식당에서 그걸 한 장씩 제공하는 것보다는 부침개를 해서 한 요 정도 크기 해가지고 한 뭐 2개, 3개씩 주는 게 미리 만들어놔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꼭 전을 부치실 때는 반죽을 해서 전날 숙성을 해놓으세요. 부침개를 할 때는 밀가루를 하셔도 돼요.
Korean pancake.
อ่าครับ
오늘 또 일단 처음 그냥 도착을 해서 이런데 이렇게 한국 식당에 있을까라는 놀라움이 있었고, 근데 또 먹어봤는데 기본적으로 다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고 핫도그도 맛있었고, 네, 고기들도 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도 오늘 먹어보니까 이게 뷔페고 또 가격 대비 그 고기 질이라든지 이런 그 음식들이 굉장히 괜찮아서 한국 식당이라고 이제 태국 분들이 찾아왔을 때 이렇게 그런 게 중요하잖아요. 아, 맛있게 먹었다, 괜찮다 이런 느낌을 갖고 가야지. 아, 뭐야 돈 아까워 이러면은 좀 저희도 한국의 이미지를 생각할 때 안 좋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좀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그런 어드바이스 그 조언들을 해서 음식 질을 좀 더 향상시키면 더 좋은 한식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신사라는 식당에 와봤는데 뷔페 가격치고 메뉴도 되게 많고 또 이렇게 세심하게 반찬도 제공해 주는 거에서 되게 조금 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고, 그리고 또 가게 분위기를 되게 뭐 라이브 밴드도 있고 다양하게 즐길 거리도 마련을 해놔서 아마 네, 더 저희 선생님 조언만 따르면 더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고기 질이 너무 좋아서 뭐 다른 것보다 고기 뷔페잖아요. 그래서 고기 질이 좋아서 만족스러웠고요. 근데 조금 이제 몇 가지 아쉬운 점들이 있었는데 그것만 살짝 고쳐주시면 한국 식당으로 그냥 한식 파는 그런 레스토랑으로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이렇게 태국에 와서 한식당, 태국인들이 운영하는 한식당에 와서 맛을 보고 뭐 조금이나마 조언을 해드렸는데 제가 해드렸던 것들이 한식당이라는 그런 컨셉에 맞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런 바람이에요. 고맙습니다. <laughs>